털이 많이 난 남자의 가슴을 본 꿈은 마음이 외롭고 불안초조해지거나 거래상 만난 사람이 얘기를 솔직하게 하지 않고 빙빙 돌려 말다툼을 하게 될 암시가 있는 꿈이요. 몸에 원숭이처럼 털이 나 있는 꿈은 어떤 단체의 우두머리로 추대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게 된다는 암시가 있는 꿈이요. 눈썹이나 수염 등 몸에 난 털을 깎는 꿈은 집안이나 가까운 사람 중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거나 크게 망신당할 일이 생기게 된다는 암시가 있는 꿈이므로 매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머리를 빡빡 깎은 여자를 본 꿈은 믿고 의지하던 사람과 헤어지게 되거나 신앙을 바꾸려고 갈등을 하게 되거나 일에 방해가 많이 따르게 된다는 암시가 있는 꿈이며, 머리를 감거나 말쑥하게 빗은 꿈은 걱정하던 일이 잘 풀리고 멀리서 반가운 사람이 찾아온다는 것을 암시하는 꿈이지만, 자꾸 머리를 감는 꿈은 슬하의 자식, 특히 딸에게 걱정거리가 생겨 동분서주하게 되는 꿈입니다. 머리카락이 실뭉치처럼 엉켜서 빗어지지 않는 꿈은 걱정거리가 생기게 되며 하고 있는 일도 잘 풀리지 않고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암시가 있는 꿈이며, 눈썹이 하얗게 변하거나 길게 자란 꿈은 어떤 모임에서 높은 중책을 맡아보게 되거나 재물사정이 좋아져 금전적인 이익을 얻게 된다는 암시가 있는 꿈입니다. 누군가가 강제로 자기의 머리를 깎는 꿈은 직계 가족 중 누군가가 사고를 당하게 되거나 피해를 입게 된다는 암시가 있는 꿈이며, 머리를 깎거나 손질하거나 면도를 한 꿈은 그동안 갈망했던 일이 속 시원하게 성취되고 멀리서 반가운 손님이 찾아오거나 기쁜 소식을 듣게 되는 꿈입니다. 머리가 백발인 사람이 모여있는 것을 본 꿈은 걱정거리가 생겨 괴로워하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는 암시가 있으며, 눈썹과 머리가 모두 하얗게 변한 꿈은 지금까지 정성을 쏟아오던 일이 물거품이 될 수 있는 암시가 있으므로 과욕을 삼가해야 하며, 머리를 빗을 때 비듬이 눈처럼 쏟아져 내린 꿈은 지금까지 꼬이기만 하던 일이 봇물이 터지듯 일시에 풀리게 될 암시가 있는 좋은 꿈입니다.